고대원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은요, 오랜만에 학교에 왔습니다. 한성여자중학교라는 곳에서 저에게 학습 습관이라는 주제로 학생들 강연을 해주시면 좋겠다고 요청을 하셔서 오늘 처음으로 왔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요, 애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넓은 곳에서 강의하는 것 같아요. 집중의 박수를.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학교는 KAIST 학부를 졸업했고요. 제가 현재 가르치고 있는 제 교실의 벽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몇 개를 썼냐면 지금까지 8,100개를 썼어요. 하루에 3개를 쓰면 1년이 365일이니까 대충 1,000개를 써요. 오케이? 그렇죠? 근데 8,100개를 썼다는 건 하루에 포스트잇 쓰는 행동을 8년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때 느꼈던 게 별거 아닌 노력들을 시간을 두고 쌓으니까 별게 되는 시점이 있어요. 제가 왜 이 말을 하고 싶냐면 여러분들 능력치가 다들 다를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학생을 가르치지만 공부를 더 잘하는 애가 있고 못하는 애가 있고 핏한 애가 있어요. 근데 내 능력과 상관없이 내가 했던 노력들을 시간을 모아서 쌓으면서 보관하는 건 능력이랑 상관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노력을 이거 보면 이것도 제가 가르치는 학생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원래 이 활동을 하고 있어. 그 하고 있는 활동을 노트나 어디에 버리지 말고 포스트잇에 모아서 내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증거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몇 명이 제 이야기가 와닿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의 벽을 만든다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 삶에 적용을 하면 반드시 저와 비슷한 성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여러분들도 하면 좋겠습니다. 시간의 벽을 쌓아서 다음에는 좀 더 성장한 모습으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대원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연해 주실 고대원 선생님이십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가고 여러분들 이제 시험 볼 만큼 봤잖아요. 공부가 잘 되는 친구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항상 컨디션이 좋을 걸 가정하고 계획을 짜지 않아요. 귀찮으면 사진으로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려도 좋고 내용이 되면 블로그에 적어도 좋으니 그거를 온라인에 갖고 있잖아요.
훨씬 더 증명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학생이 그렇게 책에 진심인 걸 학생이 노트를 안 보여주면 우리는 모르는데 인터넷에 SNS에 뿌려놓으면 주소만 보내주면 다 알잖아요. 안 그러면 내가 엄한 길을 가는데 너무 늦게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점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돼요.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해서 내가 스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내 맘대로 하는 게 자기주도 학습은 아니에요. 하나는 지저분하게 풀어. 됐죠? 그리고 하나를 지저분하게 풀고 그거에서 틀린 걸 고쳤을 때 고쳐지는 거 말고 두 번 틀리는 거 있잖아요. 그걸 두 번째 문제집에 표시만 해. 그러면 두 번째 문제집은 깨끗하죠. 그럼 그게 간이 오답 노트가 돼요. 그래서 시험 전에 그 문제들만 다시 풀어보면 그 문제집 중에 내가 못하는 부분 다 채웠다고 생각해도 돼요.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오답 노트를 만들면 좋은데 만들다가 끝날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나라면 문제집 두 권을 사고요. 그리고 여기서 팁은 뭐냐면 2022년 센과 2023년 센은 문제 배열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개정판 나오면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살 때 두 권을 사는 걸 추천드려요.
공부할 때 내가 너무 열심히 했는데 그만큼 결과가 안 나오면 되게 현타가 오고 그러는데 어떻게
음, 음, 음. 아, 그렇죠. 현타가 와요. 충분히 그렇고요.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신께서는 작은 선물을 줄 때는 그냥 주고요. 큰 선물을 줄 때는 문제라는 포장지로 싸서 준대요. 저는 이 말이 너무 와닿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기는 건 내 안에 뭔가 고칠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력이 아직 안 쌓여서 안 터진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이 제대로 맞으면, 저 오래 가르쳤잖아요. 2, 3년, 1, 2년 내로 무조건 내 실력이랑 거의 맞아져요. 그렇다고 믿으세요. 그러니까 한 번은 내 실력보다 잘 볼 수도 있고 한 번은 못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가면 내 실력과 맞아진다라는 믿음을 갖는 게 중요한 거고, 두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과 결과물 사이에 차이가 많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유의미하게 고치거나 배워야 될 레슨이 있는 거예요. 그 레슨이 뭔지 찾아보는 연습이 중요한 거지, 내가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됐지라고 나를 자책하는 건 그러니까 이해는 하나 도움이 안 돼요. 근데 그게 모르죠. 레슨이 필요해서 결과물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방향과 결과물이 잘 맞았는데 시간이 안 돼서 안 터질 수도 있어요. 선생님도 저 포스트잇 쓸 때 말했잖아요. 4번까지는 모임이 안 만들어졌는데 만들어지고 나서 보니까 1,000명은 금방 모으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를 좀 기다려주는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보다는 약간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게 물어보는 그 친구는 아무것도 풀어줘도 그렇게.